그래도 칠해지네. 아까 그 수성 발라서 그래요?
빠졌다.
뭘 또 발랐다고?
빠졌다.
이쪽도? 이쪽도 발랐어요?
예. 얼른 팔아요, 이제. 신경 쓰지 말고.
네.
재건축 한다고 그러면 금방 팔릴 텐데.
그게 쉽지가 않더라고 이게.
마른 다음에 한번 쓰고 하셔요, 저기는.
응?
베란다 마른 다음에 한번 쓰셔야 된다. 지금 쓰면 안 될 것 같아.
베란다 저쪽에?
네, 저게 묻은 게 떨어져가지고.
여기가
아, 이게.
쓸면은 되는 거죠, 여기?
이게 쓸기만 하면 돼.
묻혀진 거 아니지?
네, 묻은 게 아니에요.
먼지가 묻었나 보다. 천장 했어요?
그래요.
이쪽에도 하나 있었는데? 여기도 그럼 바른 거야? 버튼 거?
네, 다 바른 거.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이것도 그걸 바르는 게 낫지. 안 하는 거보다. 창문이 좀 안타깝구만, 이게 그냥.
걸레가 없어요?
네?
마른 다음에 한번 닦고 버리실래요? 놔두고 갈게? 이거?
오늘은 못하고 내일 해야지 뭐.
수거 걸레 있으면은.
지금 해도 되는 거예요? 내일 해도 되는 거예요?
아니요. 마른 다음에 내일인데 오늘 지나서.
내가 할게요.
어머, 이거 놔두고 갈까요?
놔둬. 예.
한번 쓸고 한번 딱 발자국이 나니까.
씻고, 오케이.
여기다 보기 놔두니까 쓰고 버리시면 수건이니까 걸레니까 말려가지고 헌옷함에 넣어도 돼.
예, 예. 그렇게 할게요. 예.